아, 지연이 엄마다.
작은 아씨들의 행복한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가 보이는 아름다운 집이 저희 네 자매의 집이에요. 자, 이제부터 저희 아름다운 네 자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째 매그.
제 이름은 매그예요. 저는 언제나 의자 타고 숙연한 우리 네 자매의 첫 번째 언니고요.
희원이 엄마다.
입니다.
자, 그 다음은 둘째, 바로 저죠. 저는 쾌활하고 명랑한데 우리 집 분위기 메이커예요. 저는 동화 작가가 되는 게 꿈이랍니다. 자, 그 다음 셋째, 베스.
여러분, 우리 베스가 부끄러움이 많아요. 우리 베스가 힘을 낼 수 있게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저는 베스예요. 저는 피아노 치는 걸 좋아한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집 막내 에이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스 언니보다 더 예쁘고 깜찍한 이 집 재롱둥이랍니다. 그림도 잘 그리고요. 네가 어디를 봐서 베스보다 더 예쁘냐? 어우, 얘는 우리 집 막내인데요. 아직 철부지예요.
나 철부지 아니거든.
아니야.
안 싸우다가 왜
자, 우리 집 가족 식구 소개는 끝났고요. 이제부터 우리 어린이 여러분에게 재미있는 연극을 보여드릴까? 좋아, 좋아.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당연히 왕비님이십니다.
그럼 그렇지.
그런데 왕비님보다 조금 더 예쁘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뭐야? 나보다 더 예쁜 사람 있어? 그게 누구야?
바로 백세공.
맞아요. 바로 백설공주십니다.
뭐? 백설공주? 여봐라!
예이!
당장 백설공주를 죽이도록 해라.
예이!
예.
공주님, 왕비님이 공주님을 죽이라고 명령하였지만 저는 차마 공주님을 죽일 수가 없습니다. 어서 숲으로 도망치세요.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백설공주는 숲으로 도망가서 난장이 집으로 숨었어요. 에이미, 뭐해? 빨리 난장이 옷 갈아입어야지.
싫어. 왜 난 난쟁이야? 난 난쟁이 하기 싫어. 나도 백설공주 하고 싶다고.
아, 넌 어려서 아직 안 돼.
아니야. 백설공주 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납작코에 못생긴 백설공주 만나요.
애기라고 해.
또 언니, 내가 왜 납작호야? 내가 왜 못났냐?
그럼
나가 나가 나가. 내가 왜 못나고? 내가 왜 납작호냐고?
난장이 누가 하지? 불씨가 해야 되겠네. 우리 에이미는 신데렐라 하면 되겠다.
백설공주에 신데렐라도 나와? 어, 바보야! 백설공주 신데렐라가 어떻게 나와? 싫어! 나 안 할래. 맨날 예쁜 역할은 베스 언니만 하고 난 난쟁이나 남자 역할만 하고 마음에 안 들어. 나 안 할래.
우리 예쁘고 귀여운 에이미가 화가 났네.
에이미는 삐지쟁이래요.
하지마.
에이미 삐지쟁이래요.
하지마.
미안해, 엄마 많이 놀린다.
얘들아, 서프라이즈!
우와, 선물이다.
그래, 앉아봐. 엄마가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야. 자, 이건 이제 이쪽. 이건 이제 베스, 이건 우리 에이미.
내 거 왜 이렇게 작아?
자자, 선물 풀어볼까?
어, 언니 먼저 풀어봐.
알았어. 난 칠판이야. 난 이 칠판으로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훌륭한 선생님이 될 거야. 엄마, 감사합니다.
자자자, 이제 이제 내가 풀어볼게. 내 거, 내 거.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우와! 나는 멋진 공책이야! 이 공책에다가 아주 많은 얘기를 써서 나는 훌륭한 동화 작가가 될 거야.
이거 맞아. 내 거 볼까? 내 건 예쁜 오르골이야. 같이 들어보자. 알았어.
우와, 정말 예쁘다. 그럼 이번에 나도 열어볼래. 어, 색연필 세트야. 우와, 정말 멋지다. 난 얘기한 적 없는데 엄마가 내가 화가가 되고 싶은 걸 아셨나 봐.
물론이지. 엄마는 다 알고 계셔.
아니 맨날 이렇게 그림만 그려대는데 그걸 모르는 바보가 어딨냐?
저 언니! 어! 어! 어!
너희들 그러면 선물 안 준다.
어,
안 돼, 안 돼. 얘들아, 이 선물 좀 봐. 이 선물 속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할 수 있을 거야.
물론이지.
그럼 난 훌륭한 동화 작가.
난 피아니스트.
그럼 난 멋진 화가가 될 거야.
그래, 우리 꿈은 꼭 이루어질 거야.
어, 어,
자, 이제 자러 갈 시간이야. 어서 침대로 가야지.
어, 난 좀 더 놀고 싶은데.
아, 너는 맨날 그러니까 낮잠 늦잠만 자는 거야.
난 늦잠 잔 적 없어.
늦잠 잔 적 없어. 너 기억 안 나나 본데? 며칠 전에 언제더라? 어, 그래 며칠 전에 유치원에 가가지고 늦잠 자가지고 늦게 일어나서 제가요 어젯밤에요.
엄마가 왜?
오늘 어머 기억 안 나나 보네.
저 언니! 그날 친구가 놀려서 그런 거라고.
그날은 친구가 놀려서 그런 거래.
못생겨가지고.
따라하지 마요. 임봉.
자러 가야지.
이상한.
어, 언니, 모두들 잘 자요.
이연이 엄마 왜
우리 루시도 이제 자야지.
이연이.
할머니 엄마다. 여기에 할머니도 있어.
머리.
조, 입 찢어지겠다. 숨겨봐.
잠깐! 잠깐!
이 찢어지겠다. 어, 방귀쟁이.
어, 어젯밤 늦게까지 동화를 썼더니 어, 피곤해 피곤해.
어, 어제 밤샌 거야?
어, 어, 배고파.
자자,
그럼 다 똥 싸는데.
아침 먹어야 되니까 이 모든 언니에게 맡기세요.
언니, 나 이거 내가 제일 소중하게 여기는 공책인지 알지? 잘 부탁드려요.
뭐야, 앉아, 앉아.
그런데 엄마는?
어, 엄마는 아침에 급히 아빠에게 가셨어.
어? 왜?
아빠가 아침에 이토에서 다치셨다는 급한 전화가 왔거든. 그래서 이렇게 쪽지를 남겨두고 가셨어.
사랑하는 딸들.
사랑하는 딸들아, 아빠가 요즘
동현이
그래서 엄마는 아빠를
어, 진짜 나 동현이 엄마다.
약간의 생활비를 내게 맡기고 그걸로 모든 것을 해결했어. 사랑스러운
이거 엄마.
아빠, 엄마!
울지마, 애기. 아빠는 괜찮으실 거야.
싫어! 나도 싫어!
그래, 그렇지만 우리 모두 아빠를 위해 응원하자. 그런데 아빠를 간호하려면 돈이 많이 들 텐데. 엄마가 빈손으로 가셔서 걱정이야.
안 되겠어! 내가 돈을 구해올게! 저!
어디로 돈을 구하러 간 걸까? 조 언니는 무슨 일이든 해결하니까 방법이 있을 거야.
동현이 있다.
방법이 있을까?
그러게 말이야. 자, 우리는 아침을 먹자.
엄마.
자,
엄마 시.
잘
먹겠습니다. 어? 언니! 빵에 곰팡이! 정말 너무해. 우리처럼 예쁜 공주님들이 이렇게 가난하게 살다니. 나는 따끈한 찌개랑 맛있는 고기, 신선한 우유가 먹고 싶다고.
에이미, 우리도 부자였던 때가 있었어.
정말? 언제?
어, 에이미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 뭐야?
에이미, 돈이 없는 건 중요한 게 아니야. 돈만 많고 마음이 삐뚤어지면 공부도 다 싫어하겠지?
그럼 난 부자면서 마음도 착한 사람 하고 싶다.
그래, 우리가 착하게 살다 보면 언젠가 부자가 될 거야.
맞아. 여보시오, 자매들. 어? 언니, 내가 돈을 구해왔어. 정말? 정말이지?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이 많은 돈을 어디서 구했어?
사실은 머리를 잘랐어. 내가 길을 지나가는데 미용실에 머리카락 삽니다. 내가 얼마나 머리가 길었니? 찰랑찰랑 예뻤잖아. 가다가 미용실을 들어갔지? 어머나, 미용사 언니가 그러는 거. 어머, 조, 너 머릿결 참 좋다. 이거 혹시 가발로 안 팔래? 어? 이거 얼마 주실 건데요? 제가 지금 돈이 많이 필요해요. 저희 아빠가 지금 많이 편찮으시거든요. 많이 쳐주셔야 되는데요. 그랬더니 미용사 언니가 그래 알았어. 돈을 이만큼이나 쳐주셨지. 이 돈으로 우리 아빠 건강해지실 수도 있겠지.
언니 울지 마. 아빠는 괜찮을 거야.
언니, 아빠는 금방 건강해지실 거야.
아니, 사실은 내 머리 때문에.
뭐야?
나 웃기지?
아니야, 언니, 꼭 엄마 같아.
언니 진짜 정말 이뻐. 우리 언니 진짜 이쁘죠?
그래, 올해 유행할 것 같아.
다들 고마워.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어. 내가 미용실 갔다가 오는데 저 앞집에 사는 로리가 언니하고 나하고 연극에 초대했다.
무슨 연극인데?
로미오와 줄리엣.
로미오와 줄리엣?
너무 재밌겠다.
들었어. 나도 갈래. 나도 갈래. 넌 너무 어려서 안 돼. 그 연극은 어른들만 보는 거라고. 언니, 시간 없어. 빨리 준비하자. 나도 갈 수 있어. 나도 연극 보고 싶다고.
아, 너 너무 어려서 안 돼.
연, 연극 보는 게 내 소원이었어. 언니, 제발 부탁이야. 나도 좀 데려가줘.
얘 왜 이렇게 힘이 세니? 베스!
언니!
베스, 얘 좀 어떻게 해줘? 언니, 시간 없어, 빨리.
언니, 나 좀 데려가줘.
아, 안 돼. 넌 어려서 안 돼.
걸어다
베스, 잘 부탁해. 언니, 얼른, 얼른 가자.
에이미, 넌 감기 걸렸잖아. 가면 안 된다고.
나 감기 다 나았어. 이것 봐, 기침도 안 하잖아.
아, 저기 빨리 준비
두고 봐.
하면 빼도 돼, 불편하면.
준비할 거야.
에이미, 넌 아직 어리니까 앞으로도 연극을 볼 기회도 많을 거야.
나
화내지 말고. 언니, 청소나 해야겠다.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나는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그래, 좋았니? 보물공책.
다시 나왔다.
나를 무시한 대가를 치러야지. 하! 네. 언니, 내가 청소 좀 도와줄까?
어, 아니야. 벌써 다 했는걸?
정말?
우와, 저희 재밌다. 언니, 언니, 언니. 연극 정말 재밌지 않아?
재밌었어.
아니야, 줄리아.
어, 로미오.
로미오.
언니들 잘 보고 왔어요? 우리 에이미는 화가 좀 풀렸어?
내가 언제 화났다고 그래?
어, 맞다. 내가 연극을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거를 내 보물공책에 적어야지. 어?
빨리 찾자.
내 보물공책 못 봤어?
어? 언니 못 봤는데? 찾아봐.
저기 저기 불! 저기 불!
아니야, 여기다 뒀어.
막내가 불을 태웠어.
어, 잠깐만.
막내가 했어.
어!
막내가 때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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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아, 내 보물공책 있다고 해서. 아, 뜨거, 어, 아빠 보여드리려고 일 년간 술 마시고. 아, 뜨거. 에이미, 너지?
아니야, 나 모르는 일이야.
너잖아.
아니야, 아니야.
예?
아, 왜 때려? 왜 때려?
뭐? 이런 것도 무사할 것 같아. 꼭 가만두지 않을 거야. 그래, 누가 가만두고 연극 잘해. 나 이제 연극이고 뭐시고 밖에도 못 나갈지 알아. 아, 살려줘 언니들. 저 언니가 날 죽이려고 그래. 내 보물공책이 다 타버렸어.
다시 쓰면 될 거야.
이렇게 타버렸는데 어떻게 일 년 동안 쓸 건데.
에이미가 너무하긴 했다.
너무 많이 타버려서 쓸 수도 없게 됐어.
그래도 조금 남았으니까 생각 좀 써보자.
아니다.
언니가 도와줘.
언니가 무슨 재주로.
아, 진짜구나.
저는 에이미를 정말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제 매일 밤마다 정성을 다해 쓴 동화였거든요. 그것을 에이미가 모두 불태워버린 거예요. 저는 에이미를 더 이상 제 동생으로 생각하지 않기로 했답니다. 에이미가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같이 놀지도 않기로. 그런데 그건 제가 잘못 생각한 거였어요.
어! 안녕! 어? 안녕! 눈이 정말 많이 온다. 나는 나 처음 봐. 눈이 정말 많이 오니까 정말 신나. 정말 신나는데 우리 스케이트 시험 갈까? 스케이트 좋아. 내가 간다. 어, 좋아. 이것 봐. 토끼도 있네. 어머, 여기 봐. 다라. 너는 다순이니 다돌이니 다토끼니. 우와, 정말 예쁘다. 안녕, 안녕. 저기, 어? 오, 어? 곰이다! 곰이다! 언니, 나도 같이 가. 어, 애기네 같이 가자. 어, 신경 쓰지 마. 나 저런 동생 없어. 왜 그래? 동생한테. 쟤는 내 보물 공책을 불태워버리네라고. 상관마, 상관마. 그래도 강에 빠뜨리면 어떻게 하려고? 강에 빠지든지 말든지.
언니, 같이 가. 나 무서워.
민찬아, 민찬아, 앉아, 앉아, 앉아.
여기 강이 잘 안 오는 것 같아.
우리 신나게 스케이트나 한번 타볼까? 좋아, 좋아. 내가 먼저다. 내가 먼저라고. 어? 에이미가 강에 빠졌나 봐. 에이미!
지가 딱 이거 나
언니! 살려줘! 내가 살려줘 구해볼게. 어, 에이미, 내 손, 내 손, 내 손! 살려줘!
옆에
살려줘! 내 손 잡아!
무슨 일이야?
다 네 잘못이야.
얼음강에 빠졌구나.
어? 에이미, 괜찮아? 어, 언니 괜찮아. 난 네가 죽은 줄 알았잖아. 내가 죽긴 아직 언니한테 사과도 제대로 못했는데. 언니, 정말 미안해. 사실 나도 화가 나서 보물공책을 불태우긴 했지만 나도 정말 많이 후회했어. 아니야, 나는 보물공책보다 네가 더 소중해. 나도 언니가 더 소중해.
서로의 소중함을 모르고 자기들로 서로에게 미워하며 원망하네. 때로는 서로 다투면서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해. 그러나 세상 그 누구보다 너는 내 소중한 자매라네. 언제나 서로를 사랑해요. 언제나 서로를 사랑해요.
얘들아! 어, 깜짝이야! 아빠다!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얘들은 깜짝 놀랐겠지?
너무 많이 하는 거야, 이거?
어, 아빠 너무 좋아요.
아, 이제 다 가실 거예요?
그럼 우리 엄마 많이 했지? 아빠는 엄마의 간호 덕분에 이렇게 커졌어. 이거 봐. 우와. 자, 오늘은 에이미 생일이니까 아빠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 생일 모자, 그리고 생일 케이크다.
에이미, 언니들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선물을 준비 못했어. 미안해.
괜찮아. 내 선물은 바로 언니들이니까. 우와, 우리 에이미 다 컸는데? 자, 오늘은 에이미 생일이니까 우리 생일 축하해주자꾸나.
어린이 여러분도 다 같이 축하해주세요.
자, 잘 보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어머니? 즐겁죠? 이야, 너무 잘하시죠? 네. 자, 우리 다시 한 번 더 주인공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제일 큰 언니, 메그 나오세요. 큰 언니 나오세요. 큰 언니 빨리 나오세요. 안 나오시는데요. 박수 한번 큰 언니 메그 나오세요. 예. 조 나오세요. 조. 그 다음 베스, 에이미, 그 다음에 아빠. 예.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제일 큰 언니 맡았던 어머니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십시오. 지금 임신 칠 개월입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합니다. 네. 자, 그 외에 우리 다른 어머님들도 이렇게 오늘 즐겁게 참여해 주셔서 다시 한번 더 큰 함성과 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멋진 공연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가 집에 아이들이 다 둘이 셋, 뭐 하나도 있을 수 있고, 그죠? 그리고 우리가 다섯 살 아이들, 여섯 살 아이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나 정말 동생 때문에 귀찮아 죽겠어요 하는 얘기해요. 그런 얘기 하시죠? 예. 그런데도 나중에는 결국은 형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우리 가족 간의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공연이었습니다. 자, 대천유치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자, 그에 이어서 오늘 조명 너무 멋지죠, 어머니? 우리 조명을 해주신 저희 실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음향을 맡아주신 저희 꽃집반 선생님 저 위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천유치원 선생님 다 나오세요. 앞으로 다 나오세요. 대천유치원 선생님 빨리 나오세요. 선생님들 빨리 나오세요. 자, 자, 선생님 대천유치원 선생님 아니에요. 권수영 선생님 대천유치원 선생님 아니에요. 자, 우리, 예, 우리 같이 준비해주신 대천 선생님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려가서 아이들 관리해주세요. 네, 오늘 어쩌면 이 아침에 조금은 늦게 일어나서 아침 겸 점심 겸을 먹고, 그죠? 뭐 오후에는 외출을 한다든지 아니면 아침부터 어디 가시는 날짜도 많는데 이렇게 아침에 정말로 뜻있고 아이들에게 조, 어, 보여주는 공연을 데리고 와주신 저희 학부모님께도 큰 박수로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보람있죠, 어머니? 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삼 년간을 유치원 다니면서 어, 이런 공연을 보면은요, 우리가 인간의 감정은 희노애락을 반드시 느껴야지만 정서적으로 굉장히 편안해진답니다. 그래서 사실은 사람